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대화제약 살펴보실 거고요. 대화제약은 세력성 거래량이 특히나 매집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올라갈 때 보면은 요란 떨면서 올라갑니다. 근데 내려오는 속도도 사실 빨라요. 근데 여기서 끝날 게 아니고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 핵심 내용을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세력들의 스케줄. 아, 곧바로 제가 또 이 영상 통해서 말씀을 또 드릴 건데, 대화제약의 핵심 모멘텀 자체는 개량 신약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 이뿐만이 아니고 제네릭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구조다 보니까 경구용이나 항암제 전환이 가능하다라는 거. 보통 항암제는 주사제로 맞아야 되죠. 근데 대화제약은 먹는 약으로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혁신적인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왜냐하면 환자 편의성이 증가하고 병원 부담 감소하겠죠. 보험이나 유통구조까지 완전히 바뀔 겁니다. 아, 그렇다 보니까 이러한 모멘텀 재료를 바탕으로 세력성 물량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고, 매집과 동시에 급등은 나오지만, 아, 이게 이제 매집 과정이다 보니까 한 차례 급등이 터지면서 대량 거래량 터지면 한동안 횡보예요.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터지면 또다시 횡보. 지금 가격 라인대에서 어, 매집 과정이 이뤄지면서 급등은 피할 수가 없겠죠. 단숨에 매수를 해버리니까. 그렇지만 결국에는 지금 이 매집 과정, 아직까지도 매집 과정에 있다 보셔야 되고, 여기서의 핵심은 결국에는 이렇게 매집 과정 이뤄지는 종목들은 세력 스케줄에 답이 나와 있다. 세력 스케줄만 안다면 우리가 스트레스 받는 일 없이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일정마다 주요 시점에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는 방법까지 반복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가장 놀라운 게 있는데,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찌라시 정보가 있어요. 놀라운 정보가 지금 공개가 됐는데 조만간 기사화가 될 겁니다. 기사화가 될 거고, 이 기사화가 터지는 순간 느닷없는 급등이 터질 거고, 이 급등을 이용해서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 떠넘길 거예요. 그 다음에는 아, 평소대로 가격대로 급락이 나오면서 돌아올 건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중요한 것은 기술 이슈랑 일정, 세력들의 일정, 물량이 겹치는 핵심 구간이 언제인지 아셔야 돼요. 아, 제가 찌라시 정보 같은 경우에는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사실 좋을 건 없습니다. 저한테도 좋을 게 없고 개인 투자자분들에게도 사실 좋을 게 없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드릴 거고, 구독만 해주시면 제가 만들어 놓은 대응 자료집 매수 추매 목표가 다 적어놨죠. 중요한 것은 지금 중요한 건 차트나 뭐 재료가 아니고 주요 일정과 찌라시 내용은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아, 이 내용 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아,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되고요. 이번만큼은 차트나 뉴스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아, 확실한 일정과 찌라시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미공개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목표 추매 가격을 적어놓은 대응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제 번호예요. 번호 저장하시고요. 어, 저랑 소통하실 분들 대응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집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어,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대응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파악해가지고 보내드릴 거고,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대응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 제가 소통방도 사실 운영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아, 장중 테마, 어느 테마가 가장 지금 강력한지 이러한 부분들부터 추천 종목까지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은 단타가 꽤 위주가 많아요. 단타 위주가 많고 당일날에 뭐 적어도 십 퍼센트 내지 뭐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올 것 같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아스플로 같은 경우에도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많은 분들 이제 개별 메시지 또 드리고도 있고 막 하니까 좋은 타이밍에 수익 만들었다 하시는데, 제가 돈 받고 하는 유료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보채지만 마시고 그냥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아 뭐랄까 아, 같이 소통하면서 재밌게 매매하고 싶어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제가 종목을 드릴 때도 있고 안 드릴 때도 있어요. 안 드리는 경우에 종목이 안 나오니까 안 드리는 겁니다. 아, 너무 이런 거는 보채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차분하게 따라오시면 확실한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 사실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성공을 하다 보니까 만 명 이상 모이긴 했습니다. 만 명 이상 모이긴 했지만 어, 점점 더 세를 불려가야겠죠. 지금 무난하게 하루 마무리했네요. 뭐 고생하셨습니다. 손해 없이 조금 수익 났습니다. 뭐 소액이라도 수익 챙겨가는 중. 아, 오늘 정신 없었다. 다음부터 좀 집중해서 잘 따라가 보겠다. 뭐 이렇게 글들 많이 남겨주시는데, 물론 장중에는 제가 이 댓글 쓰는 거 막아놓고 오늘 수익 올릴 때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한마디씩 주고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소통방까지 한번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마찬가지로 제 번호입니다. 소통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드릴게요. 소통 남겨주시면 초대드릴 거고, 제 목표는 딱 만 오천 명 채우는 거거든요. 만 오천 명 채우고, 아, 제가 유료로 전환될 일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큰 수익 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고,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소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